샬롬, 저는 지금 맨발 걷기 체험장에 나와 있습니다. 포근한 봄바람과 푸른 하늘, 그리고 아름답고 싱그러운 꽃들을 보며 날 구원하신 주님의 따사로운 봄이 떠오르는 4월입니다. 이 은혜를 사랑하는 세비 공동체와 함께 나누길 소망하며 봄을 닮은 이 한희섭 집사가 2024년 4월 세비 소식을 전달해 드립니다. 4월에도 계속해서 텃밭 현장 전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지속적인 섬김으로 인해 이제는 주변 지역사회에서 제법 홍보가 되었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주님이 그때 상하고 지친 영혼, 목마른 영혼들이 돌아오는 큰 기쁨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지난 4월 7일 주일에는 우리들의 영적 부모님이시죠. 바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65번째 생신을 축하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적 자녀들을 위해 노심초사로 기도하시며 희생하시어 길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을 통해 주님을 봅니다. 늘 강건하시기를 바라보며 목사님, 사모님 사랑합니다. 4월 24일 수요 예배는 중독 세미나로 드려졌습니다. 유튜브 채널 바르실래를 운영하고 계시며 오두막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안대민 목사님을 초청하여 드려졌는데요. 현대사회에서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중독에 대해 전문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지식에 더해 말씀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중독의 악한 세력이 끊어지고 우리의 삶과 가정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5월 가정의 달 행사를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주는 어린이 사랑의 주일로, 둘째 주는 어버이 섬김 주일로, 셋째 주는 스승의 감사 주일로, 넷째 주는 가정 사랑의 주일로 드려집니다. 포근한 위로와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곳, 이곳은 우리 모두의 세비 공동체입니다. 사랑합니다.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